또 똑같이 옛날처럼 자기 안에 있는 김문수는 보잘것없으니까 버리는 전략을 국힘당 주류, 말하자면 권성동, 권영세 등등등 국힘당 주류는 처음부터 한덕수를 밖에서 구해와가지고 한덕수와 당내에서 뽑은 김문수를 적당히 뽑아서 대기하고 시간을 끌다가 한덕수를 올려 태우는, 말하자면 불서식의 용으로 뽑은 거예요. 근데 지금 김문수는 오월 삼일 전당대회에서 후보로 뽑힌 것을 진짜 후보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국힘당의 진짜 후보야. 무슨 소리야. 한덕수는 아니야. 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당 주류 입장에서 볼 때는 야, 문수형 왜 그래? 우리 당신 가짜로 뽑은 거야. 라고 지금 주장하고 있어요. 말하자면 한덕수로 올라타는 그 징검다리용으로 뽑은 거야. 문수형 정신 차려. 왜 그래? 하고 지금 싸우고 있는 거예요. 전반적으로 지금 국힘당이 하고 있는 건 뭐냐? 국민들에게 사기치고 있는 거예요. 이건 뭐 변명의 여지가 없이 국민들에게 사기치고.